에이전트 큐, 내가 훈련소에서 가르쳐줬던 위장학개론 첫 문장.
위장은 진실로 진심이어야 한다. 이게 대체 뭔 소리입니까?
좋은 질문이야. 진실로 진심이어야 진정으로 누군가를 속일 수 있다. 거짓과 진실은 한 끗 차이, 선택의 여지. 진심이 거짓을 넘어 타인과 자신까지 설득한 순간 거짓은 진실로 어느새 다시 태어난다. 모든 사람은 자기를 위장해 자신이 믿는 신념을 위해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 약간의 비밀을 품은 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비밀 하나 말해주지. 자네 에이전트 이글 들어봤지?
아, 그럼요. 저희 알레스에서 가장 대대로 뛰어난 요원 아닙니까?
역대 이글이 누군 줄 아나? 바로 자네의 부친, 그전엔 조부님이야.
아이고, 그럴 리가. 두 분 다 소심하고 평범한, 아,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그 게이트볼 선수였고 아버지는 세탁소 주인이셨다고요.
아, 그러니까 자네가 작가가 아닌 이유는 없지. 모든 사람은 양면이 있어. 꾸며낸 자신, 진실된 자신, 두 자신을 받아들일 때 결심은 운명을 바꾸고 운명은 인생을 바꾸고 인생은 역사를 바꾼다. 스파이는 이름을 남길 수 없지만 아주 은밀한 명예를 얻을 수 있지. 자네도 알다시피 현재 이글은 공석이야. 과거의 실수를 만회할 더 없는 기회지.
오 이글,
이글 이글 타오르는 눈.
오 이글,
그래서 이글 그글 저글 하늘의 왕 이글이 되어 더 높이 다시 날아올라.
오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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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글.
더 높이 다시 날아올라. 날아올라. 모든 사람은 자기를 위장해 자신이 믿는 신념을
모든 사람은 자기를 위장해 위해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 약간의 비밀을 품은 채, 약간의 비밀을 품은 채.
삼 차 대전 제가 반드시 막겠습니다. 최고의 작가가 돼서 조직과 가문의 명예를 걸고.
좋아, 그럼 이제부터 뭘 할 텐가?
자, 상황을 역이용, 문화생을 이용해서 신분을 더욱 공고히 하죠.
신속한 판단력, 역시 자네는 최고의 스파이야!
스파이.